아직 여름인지?
오늘 좀
내가 오늘 더울 줄 알았.
아니 지금 햇빛이랑 매미 소리랑 완전 진짜 레어, 레알 여름이에요.
야, 티키타카, 티키타카 좀 잘 어울리네 지금.
응. 자, 우리 대장님 모십니다. 박수.
휠체어 타고 와야지, 휠체어.
대장님 핀도 꽂고 왔어요. 핑커핀. 네. 네. 앞머리 네.
인사했어요?
아니 아직 언니가 와야죠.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Let's get crazy. 안녕하세요, 위키미키입니다.
덥죠? 거짓말. 아, 저희 벌써 막방 팬미팅입니다. 예.
뭐야, 뭐야.
아, 근데 왜 우리 매, 미니 팬미팅 할 때마다 이렇게 덥죠?
저번에 추웠어. 저번에 추웠어, 크러쉬 때.
크러쉬 때고 티키티키 때부터.
아, 그쵸.
크러쉬 겨울이니까.
아, 맞아.
그때 여기서 했잖아요, 크러쉬 때.
그 빨갛게 찍고 맞지?
어, 그날 우리 빼빼로 나눠줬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빼빼로 나눠준 건 여기 아니지 않아요?
여기에요.
여기 맞아요, 여기 맞아요.
네, 여기입니다.
여기도 그렇고 음악중심에서도 했어. 음중이 아니라 더쇼인가?
그거는 할로윈데이 때 초콜릿, 초콜릿.
아, 아유, 정말.
맞아. 기억력 좋네요, 저. <laughs> 자, 우리 그러면 한 명씩 막방이니까 소감을 말해볼까요?
네. 네. 네.
누구
아, 이거 소감 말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또 말한다.
나요.
네, DOYEON이 하세요.
말해요.
아, 어, 이 주 엄청 짧, 엄청 훅 지나갔죠?
맞아.
오늘 저도 그 막방인 게 믿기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어, 벌써 이 주가 지나고 저희 음악방송이 오늘부로 끝이 나는데, 그래 뭔가 근데 뭔가 짧아서 더 좋았던 것 같은 거는 어, 뭐랄까요? 막 너무 길면은 좀 되게 뭐랄까 아, 뭐라고 <laughs> 아니요? 구질구질한 느낌 뭔지 알아요? 뭔지 알죠? 계속 안 끝나고 막 이렇게 계속 하면은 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딱 아주 그냥 힘, 힘을 이 주 안에 다 실어, 실은 것처럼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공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좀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키링들도 이 주 안에 파이팅 있게 우리 응원하고 또 이제 같이 또 우리 쉴 때 같이 쉬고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뭔가 이번 이 주 활동은 좀 알차게 잘 했던 것 같아서 좋고, 그렇지만 아쉽, 아쉬운 건 아쉬운 건데 네, 저는 좋네요.
네.
네, 그래서 그리고 티키타카 이번에 우리 키링들이 너무 좋아해줘가지고 그래서 더 너무 좋았어요.
음.
다음에 또 이거보다 더 좋은 컨텐츠로 저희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뭐지? 컴백 소감 말한 지 진짜 얼마 안 됐는데 어, 끝나면 소감을 말해야 돼서 많이 아쉬운데 그래도 이 주 동안 우리 키링들 고생 진짜 많이 했고 이제 곧 추석이고 날씨도 풀리니까 진짜 푹 쉬다가 왔으면 좋겠어요, 키링들.
그니까.
알겠죠? 그러면 지금까지 너무 고마웠고 얼른 올게요. 고마워요.
아, 진짜 시간이 너무너무 빠른데 일단 너무너무 행복했던 거는 우리 키링들이 티키타카를 너무너무 좋아해줘가지고 무대하면서도 너무너무 신났고 즐거웠고 행복했어요. 항상 무대 설 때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다음 컴백 때 우리 또 화이팅 해봅시다. 네, 화이팅! 사랑해요.
어, 일단 일, 거의 이 주인데 일 주 반 정도 동안 저희가 이제 티키타카 활동을 했는데 정말 눈 깜짝할 순간에 시간이 지나간 것 같아요. 정말 너무 빨랐어요. 그래서 어, 제가 매미 소리를 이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매미가 소리가 너무 크네요.
네, 네.
아무튼 어, 정말로 진짜 한여름 밤의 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짧지만 진짜 꿈 같았던 시간이었어요. 저희가 고마워요. <laughs> 저희가 이렇게 이 주년 되고 이 주년 기념으로 팬미팅으로 첫 티키타카를 공개하고 그리고 정말 키링들한테 선물로 준 드린 곡인 것 같아서 너무너무 의미가 있었고 정말 빨리 나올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빨리 나올 수 있는 게 가능한 일인 걸 알았으니까 빨리 나올 수 있도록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왜 이렇게 웃겨? 가능한 일인지 몰랐대.
아, 가능한 줄 몰랐어요.
와.
자, 알았던 사람 손!
알았던 사람 알았던 다 몰랐지 뭐.
없네요. 네, 벌써 막방인데 어떻게 내가 밥 먹고 그랬는데 드셨나요?
아니, 못 드신 분들은 꼭 챙겨드리기로 하고, 어, 뭐야.
우리가 오늘 챙겨줄 거야.
어, 아, 맞네, 맞네, 맞네.
챙겨줄 거예요.
네, 그 뭐야. 그러니까 내가 할 말 있었는데 지금 까먹었잖아요? 자, 아, 되게 우리 활동 중에 제일 짧았지만 제일 뭔가, 뭐랄까, 가장 좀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이번 활동이. 좀 그렇게 만들어줘서 우리 키링들이 그렇게 만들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또 매번 이렇게 막 뭐랄까 크게 우리가 줄 수 있는 건 없지만 이렇게 옆에 계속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함께 해주는 만큼 앞으로도 우리 위키미키가 더 잘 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우리 이 주년까지 온 것처럼 계속 앞으로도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덥죠? <laughs> 다들 이렇게. 그래, 날씨가 더우나 추우나 이렇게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음, 티키타카 이렇게 짧지만 강렬하게 뭔가 보여드리고 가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쁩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금방 오고 싶어요, 키링들. 언제나 함께 보고 싶단 말이에요, 우리 키링들을. 어? 응? 아, 입보십 맞아요.
키보시, 키보시.
맞아요. 위키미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키보시.
아무튼 이번 활동 정말 고생 많았고 더운데 응원해줘서 고마워요. 어, 다음 활동 때가 아니지만 언제든 봐요.
볼 수 있는 날은 많으니까 그죠?
그럼요, 그럼요.
컴백이 아니어도요, 여러분.
네, 저희가 안 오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음, 고마워요. 고마워요. 루시.
네, 이 주 동안 저희가 활동을 했는데 너무 짧은 것 같은데 그만 울어! 근데 뭔가 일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짧고 굵게 하다 가는 느낌? 그 저희 상도 받았잖아요. 그래서 이 주 동안 좋은 일만 가득하게 해줘서 고마워요, 키링. 우리 빨리 올 테니까 다음에 또 만나요. 고마워요.
이번에 뭐지? 이 주년 팬미팅을 시작으로 해서 그때부터 뭔가 되게 쉼없이 짧았지만 되게 키링들과 함께 바쁘게 바쁘게 정신없이 달려온 것 같아서 시간이 더 빨리 지나간 것 같고, 저희가 또 이 주년을 맞이할 수 있었던 것도 키링들이 있었기 때문이고, 또 이렇게 티키타카가 나올 수 있었던 것도 키링들을 위해서 나온 거니까 키링들 덕분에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 이번에 활동도 열심히 응원해주고 같이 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 다음 앨범도 그리고 삼 주년도 사 주년도 항상 쭉 같이 하는 위키미키 키링 됩시다. 화이팅!
화이팅! 아, 그리고 저의 개인, 개인적, 개인적인 게 아니라 개인적인 바램은 그 뭐야, 이번에도 여름 앨범을 했으니 내년에도 여름 앨범을
네, 서머 송을 좀 계속해서 한번 이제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바람이에요.
좋아요. 서머 걸그룹 되자.
네, 그럼 좋겠습니다.
좋다, 좋다.
그러면은 이 기세를 몰아 맛있는 걸 한번 먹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배고프죠, 키리?
네, 배도 채우고 덥고 그럴 거예요, 아마.
배고프고 응.
네, 더우니까.
조금만 기다려요.
콜라 시원한가?
우리 키링들은 아마 모를 테지만 인기가요의 그 매점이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네.
리뉴얼 됐어요.
그래서 그 인기가요 샌드위치는 저희도 이제 맛을 볼 수가 없게 됐지만 어, 새로운 샌드위치들이 생겼어요. 근데 거기서 제가 좋아하는 샌드위치가 있는데 그게 지금 딱 지금 나눠드릴 계란 샌드위치, 계란 샌드위치입니다.
계란이랑 하나 더 있지 않나요?
맞아요.
돈가스 샌드위치가 같이 있어요, 오늘.
돈가스 샌드위치.
돈가스 샌드위치와 계란 샌드위치 이렇게 두 가지 종류입니다.
두 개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인기가요 올 때마다 이제 계란 샌드위치를 먹거든요.
우와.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